우리의 생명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 장막 가운데서 무더위 가운데서도 건강하고 안전하고 평안하고 기쁨이 넘치는 삶으로 인도하신 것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영 안에 있는 것들은 외부에 있는 어떤 요소들도 전혀 영향을 미칠 수 없는 그러한 높은 차원의 다른 차원의 삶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말씀 안에 있는 확신으로 우리를 이끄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칠월 칠일 금요일 말씀의실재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확신을 가지십시오. 또는 말씀 위에서 확신을 가지십시오. 말씀에서 확신을 가지십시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증상이나 사람들의 말이나 예언이나 어, 느낌이나 이게 아니라 말씀이 최종 결과입니다. 성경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그의, 즉 그리스도의 신적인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시는 능력으로 생명에 속한 모든 것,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완료행위죠. 과거에 이미 끝내셨습니다. 우리가 생명에 속한 모든 걸 가졌는지 느낌으로 우리의 머리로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말씀이 뭐라고 하는 것에 근거해서 확신을 가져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그 목적은 뭐 때문이냐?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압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은 자신의 영광과 덕 또는 능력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사도 바울은 성령님을 통하여 고린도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오늘의 본문 구절 후반부에서 베드로가 우리를 쓴 내용을 다시 한번 확증합니다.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예, 영어 순서로는 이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걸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게 이제 후반부에 해당되기 때문에 모든 것, 즉 만물이 다 너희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가 당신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스도는 만물의 창조자이고 만물의 주관자이고 또 만물의 소유자이고 관리자이고 운행자이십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따라서 고린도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현재 것이나 장래 것이 모두 다 당신의 것입니다. 할렐루야이죠. 근데 이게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 게 문제이죠.
그것은 우리가 감각으로 기능하는 것이고 말씀의 차원에서 영의 영역에서 믿음의 영역에서 기능하는 게 좀 더 훈련되어야 되는 것, 더 숙달되어야 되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당신의 능력이나 인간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신성한 능력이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당신에게 주셨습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것이죠. 이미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부족하기로 스스로 선택하지 않는 이상 부족함이나 피로를 느끼거나 의식하지, 인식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이 믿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확신이어야 되는 거죠. 이것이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뭔가를 하셨다, 하시겠다가 아니라 하셨다고 말씀하실 때 당신은 그것을 갖기 위해 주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너에게 뭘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으면 그것은 우리 것입니다. 그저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에 따라 행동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이 채찍에 맞아 나았다라고 하면 건강한 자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요케 하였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부요한 자라는 부자 하나님의 부자 자녀라는 그런 인식을 갖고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증거입니다. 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증거입니다. 사실 증거는 믿음입니다. 믿음은 말씀에 근거한 거죠. 예를 들어 만약 당신의 은행 계좌로 돈이 입금되었다면 은행은 아마 당신에게 연락을 하거나 당신 계좌로 돈이 입금되었으는 확인해주는 어떤 문서를 줄 것이고 당신은 이 사실을 믿을 것입니다. 당신은 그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생활하고 행동할 것입니다. 심지어 은행 계좌에 돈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근거로 거래하고 계약할 것입니다. 요즘 우리는 스마트폰으로 가볍게 돈을 보내고 돈이 직접 가지는 않죠. 그렇게 갔다는 표시만 될 뿐이죠. 근데 그걸 우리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런 자연적인 믿음은 확고한데 말씀에 대해서는 왜 자꾸 의심이 들까요? 그것은 우리의 대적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고 그것에 근거에 행동하면 그의 왕국에, 사단의 왕국에 엄청난 무너짐이 있는 걸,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왕국이 확장되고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게 하려고 대적이 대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가진 것이 은행이 당신을 돈을 가지고 있다는 문자나 입금 문서뿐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이 행동하기 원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쓰신 그분의 말씀을 은행의 문서보다 더 신뢰하십시오. 그분의 말씀은 더 신뢰할 만합니다. 당신의 확신, confident가, confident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자라나게 하십시오. 아멘. 예. 그 은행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을 사람들의 경험들이나 우리의 경험들을 통해서 확인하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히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항상 진실하고 신실하고 항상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당신의 삶에 제한을 두지 마십시오. 당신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분은 하나님은 당신에게 무한한 자원, 곧 무한한 축복과 무한한 기회를 가진 삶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빛 가운데서 의식적이고 의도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걸으십시오. 당신의 경건한 삶을 위해, 즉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는 삶을 위해, 또 하나님께 주신 당신의 부르심을 성취하기 위해 필요하거나 바라는 것들 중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당신의 소유가 아닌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외적인 환경이나 외적인 자원이나 사람들이 나에게 도움이 되냐 안 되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 두나미스 능력을 가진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예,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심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제 말씀에 근거한 믿음 충만한 믿음의 선포와 또 믿음의 행동들로 우리의 부르심의 자리로 나아갈 때입니다. 참고 성경 구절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익숙한 말씀을 리빙 바이블로 읽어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들은 예라는 resounding 큰 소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들에 대해서 우리가 예, yes, yes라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라는 그 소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우리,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예를 의미하는 아멘은, 우리의 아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아멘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예, 말씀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하고 있죠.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 내 입에서 나가는 말, 내가 바라고 원하는 최종 결과를 선포하는 믿음의 말, 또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레마로 우리 믿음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은 말씀과 일치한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뜻과 일치한 우리의 믿음의 선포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형통합니다. 우리는 말씀에, 모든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승리하고 인생에서 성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걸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는 나를 가난, 아픔, 질병, 연약함으로 부르지 않으셨고 영광과 덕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경배와 영광과 매일 언제나 어디서나 감사하는 삶을 주셨습니다. 또는 기쁨이 충만한 삶을 주셨습니다. 아멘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오늘도 기쁨이 충만하고 감사가 넘친, 그리고 말씀을 확신 위에 서서 말씀이 우리를 붙잡아주는, 말씀에 붙들린 그런 하루이기를 축복하고 선포합니다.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의 승리가 우리 것입니다.